성스러운 보배는 붓다의 말씀 안에 있다. 라타나슈타의 구절입니다. 구원은 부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구원이 부처님 말씀 밖에 있는 게 아니에요. 부처님 말씀 안에 있죠. 우리는 부처님을 부처님 말씀 안에서 만나죠. 나와 당신이 만남도 부처님 말씀 안에서의 만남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이 없었으면 우리는 만날 일도 없었고 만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만남이 있는 거죠. 부처님의 말씀은 구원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믿고 따름으로 생로병사의 고통에서 구원되리라. 이 부처님의 말씀이 있기에 구원이 있습니다. 이 구원의 약속이 있기에 구원이 성취됩니다. 구원의 약속이 없으면 구원의 성취도 없습니다. 본질이 꽝이면 현상 또한 꽝인 것과 같죠. 본체가 없으면 그림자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본체가 없는데 그림자가 있는 것을 보셨습니까? 그림자는 언제나 본체를 따르죠. 현상은 본질이 만듭니다. 구원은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구원하는 것처럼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구원합니다. 믿음이 구원입니다. 부처님의 84,000의 법문은 모두가 구원의 말씀입니다. 당신을 위한 말씀이죠. 그동안 중생인 당신을 위해서 부처님께서 구원의 말씀을 당신에게 제시한 겁니다. 부처님의 84,000 법문은 모두가 한 지점을 가리키고 있죠. 나침반이 한 지점을 가리키고 있듯이 말입니다. 그 가리키는 것이 어딜까요? 구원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이 말 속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 나머지 수많은 말들은 그저 사족일 뿐이죠. 봄날에 벚꽃나무 아래를 지나갈 때 휘날리는 벚꽃 꽃잎과 같죠. 당신이 의 마음에서 부처님의 말씀이 생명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내 말이 바로 그 말입니다.
성스러운 보배는 붓다의 말씀 안에 있다. 이 말과 내가 당신의 마음에서 부처님의 말씀이 생명이 되어야 된다는 말은 다르지 않습니다. 단지 단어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그래서 설명의 차이일 뿐입니다. 당신 마음 안에서 부처님의 말씀이 생명이 된다는 것은 곧 그 자체가 구원입니다. 구원은 부처님의 자비와 평화와 하나됨이죠. 부처님의 자비와 평화와 하나됨이 구원입니다. 구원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부처님의 자비와 평화와 하나 되는 거예요. 해탈열반이라고 하는 거는 손가락이 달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달은 자비와 평화죠. 해탈열반을 얻었을 때 성취되는 게 뭐예요? 자비와 평화예요. 매일 손가락만 보고 달은 보지 못해. 손가락만 보니까 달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고는 손가락이 달이라고 생각하지. 손가락이 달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왜? 달을 본 적이 없으니까. 달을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달인 줄 알겠어? 맨날 손가락만 보면 그것이 달인 줄 알지. 얼마 전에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던 카너먼 교수가 죽었죠. 카너먼 교수는 행동경제학이라고 하는 학문을 만든 사람입니다.
카너만 교수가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는데 이 사람은 경제학자 아닙니다. 경제학상을 받았으니까 경제학자인 줄 아는데 경제학자 아니에요. 이 사람은 심리학 박사예요. 이 사람은 심리학을 공부한 사람이고 평생 심리학을 가르친 사람이에요. 그런데 왜 그 사람에게 경제학상을 줬을까? 카너만 교수가 소비의 패턴을 연구했기 때문에 왜 사람이 그 상품을 구매하는가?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을 제시했기 때문에 왜 사람이 그 상품을 선택하는가라는 답을 제시했기 때문에 카너만 교수가 연구해 보니까 사람이 합리적으로 선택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성적으로 선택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우리가 자신은 이성적으로 선택하고 합리적으로 선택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대부분은 충동적이더라. 어떤 사람이 어떠한 고정관념이 있으면 그 고정된 관념에 의해서, 그 생각에 의해서 선택하더라 이 말이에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것이 선택하게 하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에 말씀드렸잖아. 합리적인 믿음과 이성적인 믿음이라는 건 없다고. 아예 하다못해 컵 하나 사는 것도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선택이 없는데 어떻게 믿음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것이 있을 수 있겠어? 구원이라는 것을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자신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옳기 때문에 믿는다고 생각해. 옳아서 믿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믿으니까 옳다고 생각하는 거지. 사람은 내가 옳아서 믿는 게 아니야. 내가 믿으니까 옳다고 생각하는 거지. 내가 믿으면 다 옳은 거야. 내가 선택하면 다 옳은 거고. 남이 선택하면 그거는 다 그런 것이고, 남이 선택한 것은 합리적이지 않고 이성적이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맨날 연자방아 안의 당나귀처럼 맨날 연자방아를 메고 도는 거야. 그러다 그 아래서 죽는 거고. 구원은 선택이 아니야. 당신의 믿음이지. 믿음이 구원이지. 그래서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그런 게 어디 있나. 내가 믿으니까 옳은 거지. 그게 인간이야. 인간 별거 없어. 뭐 만물의 영장이니 뭐니라고 그거 설치고 돌아다니지만 벼랑 끝에 몰리면 눈물 질질 쫙 짜고 벼랑 끝에서 벗어나면 해해닥대고, 벼랑 끝에 몰리면 부처님 살려주세요라고 눈물 질질 짜다가 벼랑 끝에서 살아나면 지 잘나서 살았다고 꼴값을 떨고 다니지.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노력했어. 지난주에 내가 감기를 한 일주일 앓아가지고, 감기만 걸려도 빌빌대잖아. 감기 처음 앓는 것도 아닌데, 내가 감기 걸려서 죽는 줄 알았다니까. 내가 다음 주에 우리 선우님들을 못 보겠구나. 나 이제 죽는구나. 감기만 걸려도 이게 인간의 몸이고, 이게 인간의 몸이야. 뭐 별거 있을 것 같아? 세상이 세상이 다 그래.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다 이 말이야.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거, 그거 뭐 본래 당신 생각 같지만 당신 생각 아니야. 남이 입력시켜 놓은 거지. 그러니까 남의 종이 되는지를 모르고 남의 꼭두각시가 되는지도 모르고 천둥 벌거숭이처럼 지 잘났다고 떠들고 돌아다니잖아. 요새 밑에 내려가 봐. 그런 인간들이 가랑잎처럼 많고 벚꽃잎처럼 휘날리지. 인간은 합리적이지 않아. 이성적이지도 않고 본능적이지. 그래서 구원이 있는 거야. 구원은 당신의 믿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성스러운 법에는 붓다의 말씀 안에 있는 거예요. 성스러운 법에, 즉 구원은 부처님 말씀 안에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부처님의 말씀 안에서 만나고, 우리가 부처님의 말씀 안에서 생명을 얻고, 우리가 부처님의 말씀 안에서 행복을 얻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왜 84,000 법문을 설하셨겠어? 다 고통받는 중생인 당신을 위해서요. 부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위해서. 부처님은 당신을 위해서 존재하시는 거야. 왜 나는 아직 구원받지 못했냐고요? 왜 나는 아직 구원받지 못했냐? 라고 벼랑 끝에서 절규하는 내가 당신한테 한 말씀 드립니다.
당신의 시간이 다른 사람들의 시간과 다르게 흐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시간은 다 다르게 흘러. 우리는 시간이 같이 흐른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 시계는 항상 똑같이 돌지만 시간은 그렇지가 않아. 당신의 시간과 그 누군가의 시간이 따로 흐르기 때문에. 그것을 아는 게 깨달음이에요. 그걸 알면, 그걸 깨달으면 구원은 즉시 이루어져요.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구원하는 거예요. 부처님이 당신을 구원하는 거 아니야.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구원하는 거지. 당신이 믿음이 없으면 부처님도 못 구원해. 오늘은 여기까지. 사뼈사타 발랑바타 빠찌가난 자물 아란다난자 띠자나 박한다미 사파서 띠아달라타 수키타 이눌라 부타사사 아로카 수키타 오타사 사페이야테 사파부타누베나 사파담마누베나 사파상카누다베나 사다소티 바완뚜테 붓다의 실력으로 그대에게 구원의 축복이 있기를, 담마의 축복으로 그대의 가족에게 구원의 축복이 있기를, 상가의 실력으로 그대와 함께하고 있는 내게 구원의 축복이 있기를 싸두 싸두 싸두. 아랑 삼마사무토 바가부땅 바간땅 아비아데 부토메나토 부처 수아카토 바가타나모 탐망나 탐모메나토 탐마제 수아디반노바토 사바카상고 상가나메 상보메나토 상가에 지하겠습니다.